내가 이런 나쁜 생각을 했습니다. 아닙니다. 그것은 온전한 회개가 아닙니다. 내 방식대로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내 방식대로 선과 악을 판단하고 내 방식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느낀 것이 잘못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거를 여러분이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모든 죄값은 이미 주님이 받으셨잖아요. 아멘. 그리고 그 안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더럽고 악한 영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성령 안에서 말씀에 따라 새로운 생각, 새로운 가치체계, 새로운 감정이 이루어진 것을 상상하고 느끼고 그걸 혼이 허용하도록 하는 것입니다. 아멘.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바이.